이번 도전은 나수토케라톱스인데 프테라노돈 도전할 때 다음 도전은 나수토케라톱스 이런 말을 안 꺼내서 죄송합니다. 약간 살짝 죄송합니다. 제가 사실 여러분같이 천재 같진 않았거든요. 여러분이 천재입니다, 사실. 헤헤. 오늘 나수토케라톱스 조립하는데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좀 어렵네요. 조금 어려워요. 나수토케라톱스가 이렇게 어려운데 지금 블록이 얼마 남아있질 않아서 지금 뭔가 하나라도 틀리면 실패입니다. 저는. 제가 실패하면 여러분은 천재입니다. 또 제가 성공하면 여러분은 그래도 천재입니다. 나수토케라톱스 성공. 다음 도전 한번 섞어보겠습니다. 세 마리 남았으니 얘 말고 다음 도전은 알로사우루스입니다. 잘 보셔서 감사합니다.